잘 안 보이시겠지만 앞쪽에 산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품을 키면 이렇게 확실히 산을 비출 수 있습니다.
와우!
멀리 있는 물체를 비추는 집중빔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좀 더 물과 가까운 장소에 가서 물체를 밝혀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알아두면 쓸모있는 정보.
물은 빛의 세기를 경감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밝기가 다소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방 시야 확보에는 아무런 문제없는 모습과 아래의 영역까지도 비춰주는 모습입니다.
아주 좋소.
하늘을 향해서도 빛을 쏘아봤는데요.
여러분, 저기 보이십니까? 귀여운 달토끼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제품 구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PP200 서치라이트가 있고요. 스텐 재질의 볼트너트, 미끄럼 방지를 위한 고무 패킹, 착용하면 안개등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황색 커버까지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보실 만한 게 바로 이 브라켓인데요.
브라켓이 물에 자주 닿아서 부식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하신 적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PP200의 브라켓은 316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서 비교적 오랜 시간 부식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DC 12V에서 30V까지 가능한 프리볼트 제품이며 중앙에 1개, 전면에 24개, 총 25개의 고효율 LED 칩이 장착되어 있어 최대 40% 이상 밝기가 상승합니다. 또 한 가지 우려하시는 것이 바로 발열 문제인데요.
An aluminum die-cast heatsink housing is a component designed to efficiently dissipate heat generated by electronic.
이게 무슨 소리야?
쉽게 말하자면 열을 흡수하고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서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거나 낮추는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확산과 집중의 기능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제품.
선박의 작업등, 항해등, 전조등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농기계 및 트랙터에도 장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공사 현장 오프로드 서치라이트로도 활용이 가능한
PP200 서치라이트 리뷰였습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